네, 회원님 지난번에 이제 라켓을 전에 이백육십 그램짜리 윌슨 울트라 쓰다가 지금 도네이에 삼백 그램짜리 라켓 사용하시고 그립 사이즈 맞춰가지고 잘 사용하시면서 이전에 뭐 한두 시간 레슨만 받아도 막 일주일 내내 운동도 못했다고 하시는데 지금 뭐 저랑 계속 레슨도 하시고 또 게임도 하시면서 치는 시간이 뭐 몇 배가 늘었잖아요.
네. <laughs> 네. 네, 네. 네.
그리고 지난번에도 막 이제 이 처음에 라켓 처음 사실 때 초기 부분에 지금 이 손목의 관절 부분 좀 보여주시겠어요?
어, 여, 여기, 네, 좋다.
예, 양쪽 다. 예, 예. 거기 보시면 우리 손목 관절이 새끼손가락 부분에 보면 손목에 약간, 약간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예, 지금 손가락 표시하고 계시죠? 저 부분이 이제 굉장히 많이 튀어나오시는 분이 많아요. 이분도 저한테 처음에 라켓 사러 오실 때 지금 왼손으로 테니스 치시는데 오른손에 저 튀어나온 것보다 한 두 배나 튀어 올라왔거든요.
네.
지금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지난번에 보여주실 때 막 아프다 그럴 때 막 거의 높이가 한 두 배 올라왔잖아요.
네.
그죠?
네.
예, 좀 아까 전에, 좀 이따가 아니라 아까 전에 밥 먹을 때 보니까 그 쑥 들어간 게 보여서 제가 물어보니까 지금 어떠세요? 통증 없잖아요, 이제는요.
네, 통증 없어요.
그러니까 안 맞는 라켓 들고 라켓 가벼운 거 든다고 해도 그립 사이즈 안 맞고 안 되는 거 휘두르면은 저 부분 튀어나오는 부분 계속 문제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찍찍이나 막 강한 압박 있는 아대로 막 감고 막, 어?
음.
소주 한잔 따라가 소주 한잔 알코올발로 치고 막, 어? 지금 그 무거운 라켓, 지금 옆에 라켓 있으시죠?
네, 라켓.
네. 지금 이 삼백 그램짜리 이걸 들고 계신데도 무려 사십 그램? 그 영상을 보고서도 사람들 안 믿는 분들 많아요.
네, 네.
와서 해결하면 되는데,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오면 교정도 받고 경험도 해보고 바꿀 수 있는데, 뭐 이제 자기들끼리 이제 탁상공 나오고 갑론을박하면서 누가 맞니, 누가 맞니 이 소리 하고 있으면은 경험 못 해보는 건데. 보세요. 정말 그때까지 제가 사진을 못 찍었는데 본인 스스로 지금 아시잖아요. 그때 이만큼 튀어나오고 아팠는데 지금 거의 쑥 들어갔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지금 왼손으로 치시는 그 높이가 지금 오른손하고 같잖아요. 지금.
네, 지금,
좀 가까이 보여주세요. 진짜 제가 이렇게 보여주셔야지. 이 사람, 이 분들이, 예? 얘기를 해도 이걸 안 믿어. 이렇게 좀 가까이 있어요.
네, 보이시나요?
가까이. 예. 제가 이렇게 다시 캡처 떠서 올리겠습니다.
네.
지금 높이 거의 같거든요. 예전에는 지금 보고 있는 이제 오른손, 이분은 왼손이죠. 굉장히 많이 튀어나왔어요. 이 관절 부분이. 저도 깜짝 놀랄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아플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립 사이즈 맞춰서 본인한테 맞는 장비 사용하면은 손목 관절 아플 일도 없고, 이거 고정하고 약해졌다고 막 압-, 압박감도 센 거나 막 찍찍이 이런 그 압박 그 있는 그런 아대 같은 거 안 사용해도 됩니다.
음.
이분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고 아대나 이런 거 안 낍니다. 그런 거 없이 구사 저 라켓 휘두르고 기술 써야지 전완근 로테이션에 의한 현대 테니스의 스윙 기술이 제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조작하는 기술도 마찬가지고.
이전 영상에 이어서 맞는 라켓으로 훨씬 더 높은 무게의 라켓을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손목의 통증은 없어진과 함께 아팠던 부분도 지금 정상으로 돌아온 부분의 사례를 보고 계시니까 아직까지도 그립 사이즈 못 찾아서 헤매시는 분, 지금껏 만족하시면 그대로 안 붙인 쪽의 삶을 영위하시면 되고요. 불만 있고 부상 있다, 안 맞다, 아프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로 찾아오는 것이 여러분들의 그런 부상을 해결하고 부상 없는 즐거운 테니스를 한다는 것을 아시고 잘 판단하시면 좋겠습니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유튜브 채널의 정보를 보려면 유튜브 검색창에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와 원하는 단어를 함께 검색하면 됩니다. 라켓, 그립, 스트링, 부상, 트레이닝, 훈련 등등 정확한 현대 테니스 정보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